지난해 국내 자동차 산업의 대미 수출은 자동차가 삼백사십칠억 달러, 자동차 부품이 팔십이억 달러입니다. 자동차와 부품이 대미 수출 일 위 품목입니다. 당연히 미국 정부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조치에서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최상목 경제부총리 주재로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열어 자동차 생태계 강화를 위한 긴급 대응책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긴급 유동성 지원. 올해 십삼조 원으로 책정된 정책금융을 이조 원 더 늘어난 십오조 원으로 확대합니다. 현대·기아도 금융권 등과 일조 원 규모의 상생 프로그램을 통해 협력사의 대출과 보증, 회사채 발행을 지원합니다.
피해 기업에 특별 정책금융을 이조 원 추가 공급하고 대기업 금융권과 협력해 저금리 대출, 회사채 발행 지원 등 일조 원 규모의 상생지원 프로그램을 가동할 예정입니다.
자동차 부품의 경우 수출국 가운데 미국이 약 삼십칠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는 만큼 중소기업 지원을 강화합니다. 관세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긴급 경영 안정자금을 확대하고 패스트트랙 절차를 통해 신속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세금 납부 기한도 최대 구 개월 연장하고 일 년간 관세도 유예해줍니다. 수출 바로 프로그램을 시행해 관세 컨설팅과 통관, 물류 등을 바우처 형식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미국의 자동차 관세가 사월 삼일 발표에 이어 자동차 부품에 대해서도 오월 삼일까지 발표 예정임에 따라 수출 중소기업에 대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중기부는 관세 대응을 위해 종합적인 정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수출 물량 감소에 대응하고 국내 생산 기반을 유지하기 위한 내수시장 진작에도 나섭니다. 전기차 보조금 제도를 연말까지 운영하고 정부 매칭 지원 비율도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유월까지 시행할 신차 구매 개별 소비세 탄력세율 적용에 대해서도 추가 지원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삼십사만 명의 일자리를 책임지는 우리 경제의 중추이고 이만여 개 부품사로 이루어진 생태계는 한번 무너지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민관이 힘을 모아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한편 최상목 부총리는 이 같은 자동차 업계 지원 방안 발표와 함께 통상환경 대응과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십조 원 규모의 추경안을 곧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